오늘은 게리 바이너척의 크러싱잇 SNS로 부자가 된 사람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을 쓴 저자 게리 바이너척은 10년 전까지만 해도 아버지의 와인 소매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그야말로 정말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고 10년 동안 꾸준히 행해온 지금 그는 2천억대 미디어 에이전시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요즘 주변에서 나 유튜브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뿐인가요? 조금만 잘하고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럼 너 유튜브 해봐. 그거 돈 엄청 많이 번대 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우리 삶에 유튜브, 더 크게는 소셜미디어가 아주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현상에 대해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이야기한다는 거는 우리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고 내가 주체가 되어서 무언가를 알리고 소개하는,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도 하나의 방송국을 능가하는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인플루언서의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처음에 소개드렸던 이 책의 저자 게리 바이너척은 누구보다 이 인플루언서의 시대를 빠르게 파악하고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빠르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활용한 사람입니다. 그 결과로 지금은 연 2천억대의 매출을 내는 세계 최고의 소셜마케터가 되었죠. 그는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큰 성과를 이뤘을까요? 아버지의 와인 소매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그야말로 따분히 지루한 나날들을 보내던 그에게 어느 날 번쩍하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우리 가게에 찾아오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와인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와인의 매력을 먼저 알려야겠다. 그리고 와인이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한 술이 아니라는 것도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아주 생소하던 시기에 홀로 와인 가게에 앉아서 매일 와인을 하나씩 소개하는 와인 라이브러리 TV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통 와인하면 어려운 술 같고 특별한 날 마셔야 하는 비싼 술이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게리는 사람들에게 와인은 어려운 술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마실 수 있는 술이다 라는 메시지를 아주 직설적이고 유쾌하게 전달했습니다. 연예인이 아닌 일반인이 영상으로 무언가를 알려주는 것이 생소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게리가 솔직한 입담으로 매일 와인을 소개해주는 이 친근한 채널에 열광하게 되었고, 게리가 소개하는 와인이라면 믿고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와인하면 게리, 게리하면 와인이 바로 떠오를 만큼 게리는 이제 와인계의 인플루언서가 된 거죠. 여기서 주목해볼 만한 점은 게리가 이 유튜브에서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와인 소개 콘텐츠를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등의 여러 가지 플랫폼에 업로드하면서 각 플랫폼에 있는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형성한 이 탄탄한 지지층을 기반으로 게리는 책 출간, 강연, 그리고 미디어 에이전시 등의 다양한 사업을 펼치게 되었죠.
이런 그가 자신이 성공하게 된 요인으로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를 꼽습니다. 한 분야에서 성공한 인플루언서가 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브랜드, 즉 퍼스널 브랜드가 탄탄하게 구축되어야 한다는 건데요. 즉 이제는 우리 모두가 각자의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여 당신이 원하는 분야의 인플루언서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우리들도 이 퍼스널 브랜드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MC를 생각하면 유재석이 바로 떠오르고요. 먹방하면 벤츠, 뷰티하면 이사배, 게임하면 대도서관이 바로 떠오릅니다. 이렇게 한 개인이 해당 분야를 대표할 만큼 강력하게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또 잘 살펴보면 변호사, 세무사, 선생님, 의사 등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 그들의 일과 노하우를 SNS를 통해 지속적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의 광고주들은 당연히 이렇게 퍼스널 브랜드가 구축된 사람들에게 광고를 맡기고 싶겠죠. 이렇게 퍼스널 브랜드가 우리의 비즈니스를 단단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당연히 당신이 어떤 일을 하던 상관없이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잘하는 일이나 좋아하는 일을 글, 영상, 사진 이렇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꾸준하게 알리고 소개하면 아무리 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소셜미디어가 변한다고 해도 사람들은 당신을 당신의 브랜드 그 자체로 기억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는 당신의 취미 활동을 비즈니스로 바꿔주기도 하고요. 당신이 일하는 능력을 더 강하게 보여주기도 하고 또 당신의 회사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퍼스널 브랜드를 과연 어떻게 구축해야 할까요? 우선 당신이 어떤 분야의 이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은지 찾았다면 게리는 당신이 활용할 수 있는 모든 SNS 플랫폼을 최대한 활발하게 활용하라고 합니다. 최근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플랫폼, 성장하고 있는 플랫폼을 분석하여 그 플랫폼에 당신의 콘텐츠를 꾸준하게 집착적으로 올려서 당신을 알리라는 건데요. 사실 이 이야기들은 뻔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고 쉽게 들릴 수 있지만 게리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꾸준함과 성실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나 쉽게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는 만큼 꾸준하고 성실하게 하지 않으면 성과가 보이지 않아서 쉽게 그만두는 사람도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꼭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당신이 어떤 분야에서 퍼스널 브랜드를 키우고 싶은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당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한다고 인정받는지, 어떤 일을 계속해서 하고 싶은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겁니다.
주변에서 잘한다고 칭찬을 들었던 일을 떠올려도 좋고요. 한번 시작하면 시간이 감쪽같이 지나가는 일을 생각해보면 된다고 합니다. 이때 퍼스널 브랜드가 꼭 취미 활동이나 너무너무 재밌는 일 또는 자극적인 일이어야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당신의 전문성을 공유할 수도 있고 당신이 했던 경험이나 생각을 공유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어떤 SNS 채널을 통해서 당신의 퍼스널 브랜드를 알릴지 생각해보는 겁니다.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플랫폼이 사라지고 생겨나는 시대입니다. 사용자들은 자신의 취향에 맞게 쉽게 플랫폼을 찾고 바꾸죠. 따라서 지금 유행하는 플랫폼을 억지로 찾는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퍼스널 브랜드에 맞게 사진과 영상이 어울린다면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같은 채널을, 그리고 글이 어울린다면 브런치나 블로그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는 겁니다. 당신의 콘텐츠의 색에 어울리는 플랫폼을 꼼꼼하게 찾아보세요. 세 번째, 당신이 선택한 플랫폼을 꼼꼼하게 공부해보세요. 당신이 활용할 플랫폼을 열심히 선정했다면 사람들이 어떤 콘텐츠를 올리고 있고 어떤 콘텐츠가 잘 되고 실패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올려야 하는지 꼼꼼하게 분석해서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네 번째, 꾸준하게 당신을 보여주는 겁니다. 당신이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고 알리고 싶은 것을 이 진정성을 담아서 꾸준히 보여주세요. 1200만 명의 팔로워를 구축하고 있는 게리도 지금까지 오는 데에 10년의 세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가 혼자 와인 가게에 앉아서 촬영해 올린 와인 라이브러리 TV는 벌써 1000편이 넘고요. 그는 지금도 데일리 비디오, 강연을 하는 영상, 회의를 하는 영상 등 그의 삶을 꾸준하게 사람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퍼스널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꾸준함입니다. 오늘은 게리 바이너척이 이렇게 성공하게 된 스토리를 살펴보면서 퍼스널 브랜드가 왜 중요하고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살펴봤습니다. 저는 사실 퍼스널 브랜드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책을 처음에 펼쳤을 때 약간은 뻔한 느낌이 조금 들었었어요. 기존에 퍼스널 브랜드라고 하면 유명한 연예인이나 강사, 작가처럼 특별해 보이는 일 또는 유명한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책장을 넘기다 보니까 게리의 이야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게리가 말하는 퍼스널 브랜드는 단지 유명해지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비즈니스로 바꾸고 내가 잘하는 일을 더 잘하게 보여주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아주 강력한 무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그리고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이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강력한 퍼스널 브랜드를 구축해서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비즈니스로 바꾸고 당신의 열정 또한 돈으로 바꿔보세요.
지금까지 크러싱잇 SNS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었습니다.